You, you should have seen the way that you bloom. I think I saw your face in the moon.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윤입니다. 어, 좀 오랜만에 화장을 해보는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코랄 색상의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 오늘은 스킨케어부터 같이 해볼게요. 이게 그냥 저는 화장 전에 사용하기가 꽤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에센스 토너이기 때문에 그냥 물 토너처럼 막 날아가는 그런 토너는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수분을 좀 채워주면서 그래도 화장하기 전에 가볍게 사용하기 좋은 그런 토너예요. 그래서 흡수를 해주고 요거 코스알엑스 제가 잘 쓰는 거 요 세럼이랑 케어놀로지 리블루오일 요거를 섞어서 써줄 거예요. 요거는 어, 어딘가에 섞어서 사용하기 되게 좋은 오일이에요. 그래서 블렌딩 해주기 정말 괜찮은 오일? 근데 그래서 뭐 파운데이션에 섞으셔도 되고 이렇게 저처럼 세럼에 섞으셔도 되고 저는 건성이라서 한 세 방울 정도 섞으면은 가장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섞으면은 제형이 조금 더 완전 쫀쫀했던 제형이 오일 때문에 살짝 부드러우면서 더 약간 광나는 그렇게 돼가지고 이게 진짜 좋아요. 겨울에는 이렇게 오일을 쓰는 걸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 방법으로 하고 이제 메이크업을 하니까 친구들이 화장품 뭐 발랐냐고 만날 때마다 잘 물어보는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속에서부터 광이 나니까 확실히 그냥 어, 뭐 베이스나 이런 걸로만 광을 줬을 때보다 더 어, 예쁜 그런 광이 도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매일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오일은 여러분들이 스킨케어 단계 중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는 그 단계에 섞었으면 되게 좋아요. 요게 정말 괜찮아요. 진짜 잘 사용을 하고 있는 크림이에요. 되게 막 가벼울 것 같으면서도 전혀 가볍지 않고 보습을 되게 이렇게 수분을 잘 채워주면서 너무 괜찮은 크림이어가지고 저는 낮에, 아침에도 쓰고 밤에도 쓰고 그러는 크림이에요. 이게 그리고 오일이 들어간 그 제품들이랑 좀 개인적으로 좀 궁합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손이 더 잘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제가 앞에 오일을 썼기 때문에 피부에서 진짜 속에서부터 광이 엄청 잘 채워져요. 어떤 피부 컨디션에서 하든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진짜 왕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어, 광이 있는 베이스를 굳이 하지 않아도 안에서부터 광이 채워져가지고 저는 그래서 요즘에는 베이스는 따로 안 써요, 굳이. 여기 보이세요? 오아이오우 글로우 쿠션 파운데이션. 오아이오우 거는 저는 스킨케어 제품만 접해봐가지고 아직 이 쿠션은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오늘은 원래, 원래 예전에 쓰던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거를 써봐야겠어요. 컬러가 그래도 좀 예쁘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음, 컬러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지금 스킨케어를 엄청 촉촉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광이 또 자연스럽게 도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엄청 얇게 발리고 여기 자체적으로도 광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그냥 스킨케어를 한번 한 다음에도 한번 사용을 해봐야겠어요. 이렇게 피부 표현이 됐어요. 피부 표현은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 오일을 섞어서 바르면은 제가 다른 베이스 쿠션이나 뭐 이런 걸 써봤을 때 대체적으로 이런 광이 올라와가지고 그냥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쿠션을 사용을 하셔도 충분히 무리 없을 것 같아요. 이걸로 메이크업 포에버로 당연히 눈썹이랑 유분기를 살짝 눌러줄게요. 아, 요즘에 여러분 고민이 진짜 이마가 점점 넓어지는 것 같지 않아요? 하, 진짜 고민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벌써 이제 다음 달 되면은 결혼 일 주년이더라고요. 시간이 너무 빠르지 않아요? 결혼한 지 얼마 됐다고 벌써 일 주년이라니. 눈썹은 요 클리오 하드브로우 펜슬 요거를 쓸게요. 이거는 내추럴 브라운 컬러예요. 염색을 일 년 전에 하고 안 해가지고 눈썹, 눈썹이 너무 검정색이네. 염색을 좀 다시 해야겠다. 그리고 에스쁘아 리얼아이미 애프리콧미. 요게 요즘에 요 라인이 되게 핫하잖아요. 근데 그, 저는 그 모브미? 그것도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컬러감이긴 하지만 사실 저한테 베스트 컬러는 아니기 때문에 어, 요 컬러가 잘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요런 컬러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컬러를 베이스로 바를 거예요. 이거를 제가 바르고 나갔었거든요. 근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정말 꼭 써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제품이었어요. 이렇게 써보고 나서 괜찮을 때 제가 주로 영상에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저랑 톤이 같으신 분들이 사용하셔도 정말 베스트 컬러일 거예요.
요즘엔 화장 너무 안 하고 다니니까 이렇게 가끔씩 화장을 또 하면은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베이스 컬러로 사용해도 너무 이쁘고 이거 제가 저번에는 블러셔로 사용을 했었거든요. 블러셔로 사용해도 진짜 이뻐요. 같은 컬러로 언더까지 좀 이어주고 이게 색깔이 진하지 않고 되게 은은해가지고 요즘에 팔레트 딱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진짜 뭘 사용해야 되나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결혼식 일 주년 때는 제가 작년에 생각했을 때는 아, 자, 이제 작년 한 십이월 정도 되면은 코로나가 잠잠해지겠구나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 이월 결혼 기념일 때는 당연히 일 주년 여행을 갈 수 있겠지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아직 상황이 나아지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일 주년 때는 뭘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이 컬러로 쌍꺼풀 라인에 살짝 연결을 해가지고 은은하게 음영을 살짝 줘볼게요. 이 컬러도 되게 은은해가지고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컬러 두 개를 섞어서 발라줄게요. 이거 약간 포인트 컬러로 바르기 좋은 컬러인데 살짝 컬러감이 있어가지고 원래는 이거 손가락 말고 그냥 불, 브러쉬 사용해가지고 바르는 게 더 예쁠 수도 있어요. 아, 이거 펄 진짜 예쁘다. 네이스포아는 펄, 펄 장인? 펄 진짜 예쁘게 잘 뽑는 것 같아. 이거 제가 저번에 이제 영상 찍으려고 연습해봤을 때 사용을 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거의 한동안 화장할 일 있으면은 요, 요거 쓰고 나갔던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좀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 눈 밑에 펄을 또 발라줘야 되잖아요. 그 펄은 밝은 컬러로 해야겠다. 이 컬러로 눈 밑에 펄을 약간 찍어주듯이 뷰러로 속눈썹을 찍어줄게요. 저 속눈썹 펌도 다시 하러 가야 되는데 뷰러로 찍는, 찍는 게 훨씬 나은 것 같기도 해서 아직 마음의 결정을 못 내렸어요. 그냥 민낯으로 있을 때는 되게 편한데 또 이렇게 화장하려고 할 때 제가 원하는 이제 풀릴 때쯤 되면은 좀 그게 고민이어가지고 다시 할지 말지 너무 고민이에요. 라인 요거 캣본디.
하고 여기에서 이 끝에 컬러로 요즘에 꼬리 빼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살짝 라인을 잡아놓고, 원래 꼬리 빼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요즘엔 또 살짝 빼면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에스쁘아 브론즈 페인팅 워터프루프 아이 펜슬 스테이 다크라는 컬러로 여기 되게 얇은, 이 얇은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꼬리를 살짝 빼줘요. 꼬리 빼주는 거는 이렇게 펜슬 타입으로 된 게 자연스럽게 빼지는 것 같아요. 오늘 마스카라는 요거 에뛰드 하우스. 이거 브라운 컬러여가지고 제가 잘 쓰는 제품. 오늘 블러셔는 요거, 요거를 쓸 거예요. 이거는 되게 흰기가 엄청 많이 도는 그런 컬러예요. 이거는 아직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거든요. 한번 사용을 해봅시다. 어떤 느낌일지. 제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런 컬러감으로 발색이 되네요. 페일핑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딱 이렇게 맑은, 은은하게 빛나는 그런 핑크 색깔로. 그쵸? 오늘 립은 요거 어뮤즈 신상 듀 틴트 누듀 컬렉션 제품 두 가지를 섞어서 바를 거예요. 이거는 제가 한 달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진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형이어가지고 요즘에 가장 최애 립이에요. 최애 립. 저는 입술이 진짜 건조해가지고 촉촉한 제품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완전 촉촉한 제품이어가지고 아주 아주 찰떡으로 잘 맞아요. 그리고 케이스 보시면 투명 케이스라서 너무 깔끔하고 완전 깨끗해서 이번 제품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색상은 이 십일 호 복숭아 컬러거든요. 이게 진짜 엄청 예쁜 핑크 코랄 컬러거든요. 이게 정말 이름처럼 그 잘 익은 복숭아 색상의 컬러예요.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좀 아껴서 바르는 그런 컬러예요. 이런 컬러감입니다, 여러분. 이게 수분 함량이 삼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해요. 그래서 엄청나게 그 광택감이 잘 도는 것 같아요. 뭐 근데 끈적이거나 이러지 않아가지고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민낯에도 정말 부담 없는 컬러여서 손이 더 자주 가는 컬러예요. 십 호 무화과 색상이에요. 이번 신상 컬러 중 메인 컬러인데 이렇게 발색은 채도가 높고 딥해 보이는데 입술에 발색했을 때는 저는 여기 이렇게 채도가, 채도가 높은 컬러예요.
이게 봤을 때는 채도가 되게 높고 약간 쨍해 보이잖아요. 근데 발랐을 때는 오렌지 색상도 보이고 코랄 색상도 돌고 핑크 컬러도 보이면서 되게 오묘한 무화과 같은 그런 컬러예요. 저한테 베스트는 그냥 이거를 베이스로 깔고 안쪽에 이제 무화과 요, 요 색상을 살짝만 발라주는 게 가장 예쁘더라고요. 예뻐요, 여러분. 광택이 정말 잘 돌죠. 이렇게 하고 요거 레어카인드 마무리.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은 오늘 제가 딱 생각했던 그런 메이크업 룩으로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오늘은 피부 표현도 마음에 들고 립이랑 섀도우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랑 퍼스널 컬러가 같으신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